안녕하세요, 심티티입니다. 처음으로 여행 관련된 콘텐츠를 올리게 되었는데요. 제가 이번에 방문한 여행지는 베트남 나트랑입니다. 인트로가 이렇게 허접한 이유는 살을 못 빼서 안 찍을까 하다가 베트남 도착해서 중간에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할머니, 엄마, 저 언니 넷이 함께한 여행이었습니다. 지금은 어떤 고난이 그들을 덮칠지 모르고 다들 웃고 있네요. 여러분, 정말 말도 안 되게 다사다난한 여행이었습니다. 제 영상들 반면교사 삼아서 여행 준비하시길 바래요. 못지않게 꿀팁들도 가득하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출국 일주일 전 네이버 말톡에서 유심칩 미리 구매했고요. 모비폰 10기가 7,500원짜리 구매했습니다. 인천공항 3층 중앙 H라인 CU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밖에 보이는 건 제주항공이지만 저는 갈 때는 에어부산, 올 때는 제주항공을 타고 왔습니다. 에어부산 인당 약 16만원, 제주항공 약 11만원 지출했습니다. 에어부산은 수화물 캐리어 돈 따로 받고요. 제주항공은 돈 따로 안 받았습니다. 개당 5만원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제 첫 번째 시련은 베트남에 착륙하자마자 발생했는데요. 유심칩을 교체하다가 유심칩이 아닌 이름도 모르겠어요. 유심칩 부속품을 잃어버렸습니다. 제가 혼자 이 투어를 주최하고 현지 여행업체들을 이용했기 때문에 그야말로 멘붕이었습니다. 차라리 유심칩을 잃어버렸으면 공항에서 사면 되는데 저거 잃어버린 건 진짜 미친 멘붕이더라고요. 다행히 승객들이 다 내리고 나서 승무원분들께서 함께 찾아주셨습니다. 에어부산 승무원분들 다시 한번 더 감사드립니다. 에어부산 최고! 여기서 꿀팁은 분주한 환경에서 유심칩 교체하지 않기입니다. 전날 밤 11시에 숙소에 도착했고요. 나트랑에서 0.5박 하기 좋다고 유명한 르모어에 숙박했습니다. 4인실이 없어서 2인실로 2개 예약했고요. 아고다 사이트에서 객실당 약 25,000원에 예약했습니다. 코로나 후 3년 만에 간 해외여행이기도 하고 원래 일정 짜는 걸 좋아하지만 이번엔 가기 전부터 며칠 동안 꿈자리도 안 좋고 불안하더라고요. 룸 컨디션은 굉장히 좋았지만 전날 1시간도 못 잤습니다. 조식은 별로라서 따로 신청하지 않았고요. 체크아웃 하다가 갑자기 유튜브 찍고 싶어서 룸을 사용한 상태지만 그래도 그냥 찍었습니다. 역시 베트남에 오면 쌀국수 먼저 먹어야겠죠? 르모어 숙소 근처에 있는 포보에 방문했습니다. 저희는 fresh beef with fire 먹었고요. 저기 열심히 만들고 계신 모습이 보이네요. 현지 음식을 처음 먹는 거여서 조금 적응이 필요했어요. 엄청 맛있지도 맛없지도 않게 먹었습니다. 밥을 먹고 베트남 커피집으로 유명한 Cccp coffee에 방문했습니다. 한국인이 엄청 많아요. 커피 fresh milk 달달하니 맛있었고요.
망고 주스는 진짜 미쳤습니다. 생 망고 맛이에요. 베스트입니다. 블랙커피 no sugar를 외쳤지만 달달한 블랙커피가 나왔습니다. 망했습니다. 코코넛 커피도 맛있었지만 망고 주스에 묻혔다고 보시면 돼요.
왜 찍어?
김빈에서 700달러 환전해서 약국에 선크림 사러 왔어요. 자외선 차단지수 가장 높은 걸 찾고 있는데 81이 가장 높더라고요. 세일해서 97K 줬습니다. 편집하다가 알았는데 스티커 라벨에는 37K로 써있네요. 이거 눈 뜨고 코 베인 건가요? 급하게 숙소 영상 찍느냐고 가장 뒤늦게 차량에 탑승했어요. 기사님 인상이 너무 좋아요.
나 생각하고.
아침 9시 반에 나트랑 시내에서 무이네로 출발했습니다. 처음 보는 나트랑 전경입니다. 무이네 다녀와서 시내 일정을 길게 짰는데 길거리에 생각보다 할 게 없어 보여서 걱정이 늘었어요.
지금 무이네 가고 있고요. 대략 4시간 정도 걸린다는데 저희는 프라이빗 카를 빌려가지고 4시간보다는 적게 걸릴 것 같습니다. 할머니, 어때요?
왜 그래? 베트남이에요.
가면서 맥주 겁나 먹었습니다. 뱀부 리조트에 도착했습니다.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지는 분위기를 가진 리조트였어요. 모든 직원이 영어를 잘해서 편했고요. 살아있는 부처가 있다면 이 리조트 직원이겠다 생각할 정도로 따뜻하고 친절하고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달콤한 생강차를 마시면서 체크인을 기다렸습니다. 유명한 워터릴리 마사지도 체크인할 때 같이 예약했어요. 프론트 로비와 가장 가까운 수영장이에요. 생각보다는 작았지만 푸르고 울창한 숲을 속에서 수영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인생샷 건지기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진짜 녹음이 무성해요. 천국에 온 기분이었어요. 이리 봐도 초록, 저리 봐도 초록. 미세먼지로 침침했던 눈이 개안하는 순간들이었습니다. 제가 묵을 빌라동인데요. 여기도 4인실이 없어서 2인실 2개로 예약했습니다. 1층이 인기가 좋다는 글들을 많이 봐서 두 방 모두 1층을 선택했어요. 두루루루루 두루루루루루. 아, 저는 MZ세대니까 다른 브금으로 바꾸겠습니다. 두둥.
내부는 뭐 깔끔하고요. 모기랑 벌레가 많다는 글을 많이 봤는데 거의 못 봤고 모기만 시원하게 한 방 물렸습니다. 용과랑 바나나 물 먹어도 되고요. 냉장고는 모두 유료입니다. 점심 먹으러 그랩 타고 신밧드 케밥에 도착했습니다. 빵 왜 이렇게 고소해요? 진짜 존맛이었고요. 치폴레 shrimp wrap은 맛있는데 맵습니다.
여기도 새우 있어. 나 이거 먹어.
오이 싫어해서 아예 안 먹으려다가 오이 빼고 먹었는데 완전 fresh한 맛이에요.
이거 먹기가 너무 힘든데?
여기 근데 에어컨이 안 나와요. 숨이 안 쉬어지니까 각오하고 오셔야 됩니다. 여기는 우연히 들어간 레스토랑 겸 라운지인데요. 완전 강추합니다. 서핑복도 살 수 있고 서핑 체험도 할 수 있어요. 앞에서 본 바다 전망이 매우 이쁜 레스토랑입니다. 유러피안 아빠가 애기랑 놀아주는데 무슨 꼭 CF 한 장면 같더라고요. 그네 타고 있는 애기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애기가 내릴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맥주랑 모히또 그리고 아아 시켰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찍어도 예쁘네요. 드디어 제 차례가 다가왔어요. 여기 진짜 포토존입니다. 정말 예쁜데 모델이 너무 살이 쪘어요. 제 허벅지 어떡하죠?
Hello.
괜찮습니다. 다리 굵으면 오래 산대요. 숙소로 돌아와서 워터릴리 마사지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꼭 카카오톡으로 사전 예약하세요. 저희 진짜 어정쩡한 시간에 받았습니다. 마사지샵이 주는 분위기가 진짜 이국적이고 진짜 멋있습니다. 카메라에 하나도 안 담깁니다. 아까 거기는 끝나고 기다리는 공간이고요. 이쪽으로 와서 안내를 기다리면 됩니다. 여기 써있는 마사지가 베스트 마사지들입니다. 저희 가족을 위해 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 맛은 다 비슷해요.
아, 못 알아들어, 이 얘기.
근데 다 달달하고 맛있어요. 오, 마사지 리스트를 받았습니다. 보자마자 머리가 띵합니다. 살포시 덮어주시고요. 그냥 딥 티슈 마사지 받으시면 됩니다. Balinese 마사지가 딥 티슈 마사지라고 해요. 마사지 룸으로 안내를 받고 있습니다. 락커에 개인 소지품을 보관하고 입장합니다. 생각보다 룸이 많고 컸어요.
뭔가 아늑한 조명이라 심신이 편해지는 기분입니다.
이거 벗어야 되나? 벗을 거야, 좀 이따가.
발부터 씻겨주고 마사지가 시작됩니다. 1시간 반이라는 시간이 무색하게 빨리 흘러갔어요. 마사지 진짜 좋아하는데 정말 최고였습니다. 다른 곳에 비해 비싼 이유가 있었네요. 마사지 끝나고 차를 즐기는 공간이고요. 차를 마시면서 돈을 지불하면 마사지 일정이 끝이 납니다. 바닷가 근처에 있는 두 번째 수영장으로 이동했습니다. 저녁 시간이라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무이네 1박 일정이라 수영까지 조금 빠듯하긴 했지만 그래도 전세 낸 기분으로 수영했습니다. 다른 영상들 보면 아시겠지만 10kg 정도 뺄 줄 알고 수영복을 한 100개 챙겨왔거든요. 아랑곳하지 않고 다 입었습니다. 여긴 외국이니깐요.
돈을 나눠 가지려면 걔들한테 나눠 가지라.
안녕. 엄마 안녕.
안녕.
어때?
좋아.
할머니. 할머니 어때요?
좋아.
오늘 어땠어요?
아까보다 뜨뜻해졌다.
뜨뜻해졌어? 여기 보고 얘기하세요.
여기, 여기
오늘 마사지 어떠셨어요?
좋았어.
어떻게 좋았어요?
그래. 많이 좋았어.
저녁을 먹으러 스위스 레스토랑에 방문했습니다.
야, very good, very good.
사장님이 치즈 퐁듀 어떠냐고 물어보시네요. 언니는 so so, 저는 very good을 외쳤습니다. 퐁듀가 호불호가 갈린다고 처음에는 100g만 추천해 주셨어요. 저는 정말 맛있었어요. 빵에도 찍어 먹고 나중엔 부족해서 감자도 추가해서 찍어 먹었습니다.
사장님께서 직접 스테이크를 뒤집어서 잘라주셨어요.
감사합니다. You're from Korea, huh?
Yes.
감사합니다.
You're from Swiss?
Yeah. You know, already go? You
고기가 질기다는 의견이 있었는데 전 부드러움 그 자체였습니다.
이것도 잊어버리고 갈
마지막으로 나온 seafood pho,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맛있었습니다. 잠깐, 저희 가족 행복해 보이나요?
일로 간다고요? 말도 안 돼!
티티네 위기는 내일부터 시작됩니다.